감기야? 목소리가 허스키하네.
어제 어제 술 마시고 술 깨고선 집 들어가려고 노래방을 갔단 말이에요. 그 코인 노래방. 같이 술 마셨던 사람은 이제 거기서 그 댄스러시 같은 거 춤을 추고, 나는 코인 노래방 들어가서 노래를 했어. 아 근데 진짜 술 기운에 노래 부르면은 노래가 안 불려. 그래가지고 아, 되게 목만 나간 것 같아요.
친구는 있으시나 보네요.
아, <laughs> 아 님들 이거 저 블로그 하시는 거 아시나요? 저 블로그 하거든요. 이거 살짝 보여드릴게요. 일기장이에요. 제, 저의 일기장. 그, 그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들. 뭐 어디 놀러 가면은 남는 게 사진이다 그러잖아요. 어, 어디를 갔냐면은 제가 수원에 살아요. 그래서 수원역점에 있는 맥주마켓이라는 곳에 갔어요. 수원역에서 한 오 분 정도 로데오 거리 쪽으로 이렇게 가다가 왼쪽 편에 보면 있어요. 좀 좀 되게 어이없었던 게 뭐냐면은 여기가 이 첫 번째 사진이 그, 그 맥주마켓 뒷문이에요. 후문. 저는 그 이쪽 부근에 있는 그 건물들이 다 후문으로 진입하는 줄 알았어. 그래서 나도 그때도 길을 나만 알고 있었어요. 저만 이제 지도 찾아가지고 제가 길 안내를 했단 말이에요. 나는 뒤쪽에 문이 나 있는 줄 알고 여기를 그 여기 뒤쪽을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뒤쪽으로 갔어요. 이렇게 이렇게 농협은행 지나서 그 간매산 삼거리 쪽으로 해서 뒷문으로 들어가려고 여기 입구가 있는 줄 알고 갔는데 알고 보니까 여기 여기 이 사진 보면 앞에가 뻥 뚫려 있더라고. 앞문도 있어. 어, 이런, <laughs> 어, 이런 해프닝이 좀 있었고, 세계 맥주점 제가 처음으로 가봤는데 안주를 사 들고 가서 진짜 맥주만 마셔도 되고, 그냥 가게에서 그 뭐야 굽네 치킨 같은 거 있잖아. 네네 치킨 같은 거를 그냥 전화해서 주문해서 배달해서 먹어도 되더라고요. 이거 솔직히 내가 이거 알았더라면은 굽네 고추 순살 바사삭이랑 비에이치씨 순살 뿌링클 치킨 시켜가지고 그냥 맥주만 해서 먹었을 거야. 사진 찍고 나서 나중에 사진 정리하면서 보다가 이거 알았어. 그러니까 먹고 싶은 거 치킨 시켜가지고 술만 해가지고 드세요. 이거 진짜 좋아요. 저기 뭐 순살 치킨이랑 뭐 핫도그랑 오징어, 새우 뭐 이런 안주 있고, 오른쪽에 여기 보면은 겁나 비싸죠. 육만 오천 원, 막 십만 오천 원, 단즈카, 화이페이. 이거는 양주예요. 이런 거는 비싸니까 먹지 마요. 준니 비싸 진짜. 이런 건 진짜 그 어른들, 네, 사장님들이랑 왔을 때 어, 그때나 진짜 한 병 시켜가지고 노나 먹는 거지. 준니 비싸니까 이런 거 먹지 마시고, 저희가 이제 그 안주를 시키고 나서 꺼내오는 거예요. 그냥 먹고 싶은 맥주를 냉장고에서 꺼내와요. 크루저 블루베리랑 스미노프 그리고 머드쉐이크 냉장고에서 딱 꺼내와서 처음으로 이제 크루저 블루베리 요 파란 색깔을 먹었는데 이게 색깔이 진짜 이뻐요. 이게 종류가 세 가지 정도 있어요. 빨간 색깔, 파란 색깔, 노란 색깔 이렇게 있는데 파란색 진짜 이쁘지 않아요, 색깔이? 근데 이것도 되게 맛있어. 블루베리랑 사이다랑 맥주를 섞은 그런 맛이야. 안주 시킨 거 소세지랑 오징어 튀김이랑 그리고 순살치킨. 순살치킨이 겁나 뜨거웠어. 그래서 혀 데일 뻔했어. 호 불어서 먹었고, 머드쉐이크가 이게 초심자용 맥주. 이게 어떤 맛이냐면은 커피 우유예요. 커피 우유에 맥주를 조금 탄 거야. 진짜 완전 커피 우유 맛이야. 그래서 이거 되게 맛있어가지고 벌컥벌컥 마셨다가 진짜 훅 가. 그리고 이제 스미노프 애플 맛이었는데 이거는 그 사과 주스에 맥주를 탄 그런 느낌? 깔끔한 깔끔하진 않아. 깔끔하진 않아. 살짝 좀 깊은 맛이 있어. 깊은 맛이 있는데 사과 맛이 또 곁들여 있어가지고 초심자도 먹을 수 있는 그런 맛이야. 근데 좀 호불호가 있을 것 같아. 그리고 여러분들 그 브이알챗 영상에서 그 아리나리님이라고 종종 봤을 거예요. 그분이 제일 좋아하는 술이에요. 영상에서도 한번 언급된 적이 있는데
아리나니?
KGB 레몬맛.
아리나리님이 제일 좋아하는 일픽술 KGB 레몬맛. 여러분들 이게 아셔야 될 게 이게 보드카예요. 맥주가 아니라 보드카예요. 보드카에다가 레몬을 섞은 거야. 아까 전에 먹었던 거 스미노프 애플이랑 좀 비슷한데 이거는 좀 맥주 느낌이 있고 요거는 보드카 같은 그런 느낌? 술 느낌이고 이거는 맥주 느낌이고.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술, 저번에 또 정모 한번 했다가 추천받아가지고 딱 먹어봤는데 완전 내 취향인 거야. 그래가지고 친구분들한테도 추천을 했는데 친구분도 되게 마음에 들어했던 그 술, 써머스비, 써머스비입니다. 요거는 어떤 거냐면은 사과 주스에다가 사이다 그리고 맥주를 섞은 거야. 아까 전에 그 스미노프 요거는 사과 주스에다 맥주를 섞은 그런 느낌이잖아요. 근데 요거 써머스비는 사과에 사이다까지 들어가 있어. 사이다까지 들어가 있어서 탄산 맛도 있고 되게 맛있어요. 주스 같은 그런 느낌이야. 그리고 요렇게까지 먹었어요. 요렇게 간단하게 한 세 시간가량 떠들면서 술 깰 겸 오락실 가가지고 한 분은 춤추고 있고 저는 옆에 코너 들어가가지고 노래 몇 곡 하다가 술 깨가지고 해서 집 들어왔어요. 어제 처음으로 저기 세계맥주점 가봤어요. 아, 되게 좋았어요. 그렇습니다. 아무튼 네, 게임할까요 이제? 추천받아가지고 딱 먹어봤는데 완전 내 취향인 거야. 그래가지고 친구분들한테도 추천을 했는데 이제 그 친구분도 되게 마음에 들어했던 그 술, 어, 써머스비, 써머스비입니다.